안녕하세요. 나온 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여기 앞에 있는 이 로라, 요 로라랑 상태 확인 좀 해볼 거예요. 제가 얘를 하엽 정리를 해보려고 이렇게 확인을 했었는데 상태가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는 그냥 괜찮아 보이거든요. 이제 하엽을 띄다 보니까 이 뒷면에 깍지 말고 뭐더라? <laughs> 좀 이상해요. 그리고 요 중간에 뭐 하나가 있는데 얘를 살짝 이렇게 뽑아봤더니 뭐라고 해야 되나, 깍지? 가루 깍지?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 살짝 한 이틀 전에 다시 꽂아놨어요. 그래서 하엽 정리를 하다 말고 그냥 내버려 뒀어요. 좀 겨울이라 색감을 좀 뺀 것 같기도 하고 물도 좀 그래요. 요 안에 너 뭐냐? 뿌리. 얘를 제가 볼까요? 잠깐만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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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잠깐만요. 뽑았다. 얘가 며칠 전에 뽑아보니까 밑에 좀 깍지? 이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얘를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요. 뿌리 상태를 좀 확인해 보려고요. 안에가 얘 목질화된 애들이거든요. 좀 오래된 애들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계속 그냥 뒀다가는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상태 확인할 겸 분갈이도 어차피 봄 되면 해줄 겸 해가지고 좀 이르다 싶은 생각은 들지만 한번 분갈이 빨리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빨리 흙을 좀 한번 털어보고 잠시 후에 오겠습니다. 제가 요 로라 요 아이를 분에서 다 뽑았어요. 근데 뽑고 나서 보니까 요 아이들이 깍지나 이런 벌레는 사실 없어요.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보고 살균 살충제는 뿌려줬었거든요. 그래서 그랬는지 뭐 뿌리에 깍지나 이런 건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뿌리 상태가 얘는 그나마 괜찮아요. 자구도 뻔뻔 달아주고는 있는데 뿌리가 솔직히 말하면 좀 늙었어요. <laughs> 이 뿌리를 가지고 다시 이제 뭐 유지하기에는 솔직히 말하면 얘 좀 힘겨워 보여요. 이렇게 썩었다고 해야 되나요? 그다음에 얘는 좀 나은 거예요. 이렇게 뚝뚝 안에가 이렇게 끊어지거든요. 보실래요? 얘는 그나마 낫고요. 얘요. 얘 보세요. 보이시나? 얘네는 이렇게 가지가 아예 말라서 이렇게 떨어질랑말랑 떨어질랑말랑 이러고 있어요. 이런 아이들 다시 식재해줘봐야 다시 또 삐리삐리삐리 <laughs> 하거든요. 제대로 자기 기능도 못해요. 이런 애들 다 커팅해가지고 새뿌리 받아줘야 돼요. 얘는 이미 자기가 살려고 자구 분리, 아니 저기 자체 분리되는 거거든요. 얘네는 뿌리는 남기고 이쪽에 있는 거는 새뿌리 받아야 돼요. 얘네 다 커팅해서 제가 살충제 뿌려놓고 오늘은 식재가 안 될 것 같죠? 며칠 말렸다가 분에 다시 식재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이제 다 각몸 됐어요. <laughs> 제 살 때는 한 몸으로 산 것 같은데 각몸 됐어요. 장미꽃처럼 되게 예쁘죠? 근데 뿌리 커팅 다 한 다음에 예쁜 분에 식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못합니다. 그냥 노라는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들은 패스. 제가 그러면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여기 요거 에보니 근무지거든요. 카메라가 좀 올라가야 되겠네. 이 아이를 제가 여기 보이는 여기 집분에다가 빨리 분갈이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뵐게요. 분갈이 마쳤습니다. 제가 노라를 분갈이 하려고 뽑았다가 로라 상태가 메롱메롱해서 못하고 요 애꿎은 에보니 금무지를 대체로 분갈이를 했습니다. 요 빨간색 정열적인 유유공방 집분에다가 제가 요 에보니 금무지를 식재했어요. 얘도 청춘으로 돌아가라고 제가 밑에 뿌리 커팅 다 했거든요. 되게 예쁜가요? 이렇게 보시면 되게 무겁네. 이렇게 집분이에요. 유유공방 집분. 그리고 요 안에 에보니 근무지인데요. 자구를 되게 많이 달고 있어요. 제가 좀 무거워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서 자구가 많이 달고 있고요. 요즘은 날씨도 추운데 꽃대는 왜 이렇게 빨리 올라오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꽃대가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구도 또 생각보다 많이 달고 있어요. 세워보려고 생각은 안 했는데 자구가 몇 개인가 한번 세워볼까요? 둘, 제 눈엔 3개 정도? 이렇게 보이거든요. 이 아이들 요 안에서 어떨지 몸살앓이 안 할지 모르겠어요. 제가 뿌리 커팅 했거든요. 어차피 봄에 했어야 되고 하려고 풀분에 있어서 마음 먹고 있었는데 이참에 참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에보니 금무지까지 분갈이 했습니다. 다음에 더 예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